안녕하세요, 구름이의 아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촬영을 드리는데요. 아유, 영상을 찍는데 일단 오늘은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 광고점에서 아빠랑 같이 가서 사왔고요. 어, 슬라임이 위에 날아다녀. 일단은 뽀둥이 슬라임이랑 뽀둥이 슬라임이 있어요. 뽀둥이 슬라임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얘는 칼라토끼 슬라임이라고 적혀있네요. 만들어보겠습니다. 오늘 갖고 와가지고 처음 만드는데, 어? 액티베이터를 갖고 왔나? 안 갖고 왔나 보다. 잠시만요. 다시 글리세린이랑, 아, 글리세린, 글리세린 맞죠, 여러분? <laughs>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액티베이터랑 글리세린까지 샀어요. 아래쪽이 보여요. 조절하기가 왜 이렇게 힘들죠? 됐다. 얼굴 안 나와도 좀 부탁드릴게요. 좋게 좋게 봐주세요. 초보여서. 됐다. 멈추고 할게요. 자, 여러분, 폰 케이스를 바꾸고 왔고요. 제발 이건 되라. 어, 됐다. <gasps> 잠시만요. 의자 좀 드릴게요. 아, 이거 반대쪽이네. 의자 올리고 내리는 게 뭐지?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만들게요. 다음부터 내리고 할게요. 안 보여도 좀 양해해주세요. 살짝 굳었으니 통에, 어, 쫀쫀. 이거 글리세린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긴장된다. 나중에 부금이랑 뭐 이런 편집자 같은 거 다 구하시더라고요. 유튜버님, 유튜버분들 거의 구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구해요. 편집이 재밌어요. 안 그렇지만 홍보를 못하는 편집자 그냥 구할래. 이상한 소리가 나.
콩반죽 들어갑니다. 어, 찐득. 괜찮아요, 찐득해도. 클레이 나오면 돼요. 다 제 돈 돈 주고 샀고요. 제발 광고는 안 들어오게. 어, 냄새. 광고 들어와도 저는 못해요. 뭔 김칫국을 마시냐고요. 응. 참고로 친구 두 명 해가지고 어, 유튜브 멤버 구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이름 아리랑 아다로 할 거고요. 뭐 이상하게 지냐고요 이름은? 죄송합니다. 왜냐면 이름은 다 정해줘야 돼요. 비슷, 비슷하게. 근데 아리 아라 너무했지 않나요? 저도 너무 헷갈려가지고 틀릴 때도 있어요. 그리고 원조 아린, 원조 아라는 나갔어요. 전 세 명에서 단, 세 명, 두 명에서 세 명으로 늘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하고 카톡하는 건 실례 아니냐고 해서 좀 분명히 어제 톡 맨 위에 서로 친해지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짜증나면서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 말려요, 이제. 어, 이 편에서 만나야 될 것 같아요. 불량빠.